네, 안녕하세요. 트랜스포머 광팬입니다. 어, 오늘 보여드릴 리뷰는 리더 센티널 프라임이고요. 어, 센티널 프라임은 어, 달의 어둠에 등장하는 오토봇의 선대 프라임이기도 하고 옵티머스의 스승으로 이렇게 영화에서 캐릭터가 나오게 됩니다. 어, 그리고 사이버트론에서는 어, 아인슈타인이라고 불릴 만큼 어, 위대한 과학자이기도 하고요. 센티널 프라임이. 어, 그리고 센티널 프라임의 vehicle mode는 어, 공항용, 공항용의 소방차로 이렇게 쓰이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 소방호수가 이렇게 있고요. 소방호수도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회전이 됩니다. 회전이 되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작동이 되고요. 어, 정확한 명칭은 어, 로젠바우어 펜저라고 이렇게 인터넷에 올라와 있는데요. 확실한지는 모르겠지만 네, 어, 일단은 공항용 어, 소방차로 이렇게 사용되고 있다는 점, 네, 저도 잘 몰랐다가 인터넷을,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봐서 이렇게 알게 됐습니다. 그러면 어, 이렇게 센티널 프라임의 vehicle mode를 이렇게 좀 보시고요. 여기는 이렇게 오토봇 마크가 새겨, 새겨져 있고, 여기는 뭐 삼일육이라고 소방호수가 있고, 이렇게 사이렌, 어, 사운드 giving은 나중에 따, 따, 따로 촬영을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에 보시면 이렇게 센티널 프라임의 방패가, 뒷부분은 이렇게, 그리고 어, 살짝 크기 비교를 해드린다면 어, 센티널 아니 트랜스포머 삼 편 제품이 다른 이 편이나 일 편보다는 좀 작게 나왔죠. 이게 어, 이 편 제품인 어, 버스터 옵티머스 프라임이고요. 크기를 좀 보자면 어, 이렇게 길이가 조금 다릅니다. 예, 이렇게 센티널 프라임과 이렇게 버스터 옵티머스를 보면 길이가 이렇게 좀 차이가 나고요. 폭은 뭐 거의 비슷하다고 할 정도로 어, 네, 어, 그럼 바로 변신을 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방패를 떼주시고요. 그리고 이 부분을 이렇게 떼서 이렇게 올려줍니다. 여기 올려주게 되면 여기 어, 센티널 프라임의 무기인 이렇게 칼이 나오죠. 이 칼은 나중에 보시고요. 이 부분을 이렇게 내려주신 다음에, 잠시만요. 이쪽 부분을 이렇게 떼주시고 반대쪽도 이쪽을 좀 내려주신 다음에 이쪽 부분을 이렇게 떼줍니다. 그리고 어, 요 소방호수는 이렇게 돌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을, 이쪽 부분을 예, 지금 제가 손톱이 어, 좀 없어서 좀 변신이 느리더라도 이렇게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예, 이쪽을 이렇게 떼주시고 이쪽 부분도 이렇게 떼주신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대쪽 부분도 이쪽을 네, 어, 이쪽을 이렇게 떼, 떼주시고 네, 올려주신 다음에 이 부분을 이렇게 쭉, 이 손과 이쪽이 하체 부분이 이렇게 결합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이렇게 내려주시고요. 이렇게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결합되어 있는 부분들을 이렇게 떼서 내린 다음에 발부터 이렇게 이제 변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부분을 이렇게 결합된 부분을 떼주시고요. 그리고 이 부분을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 바퀴 부분을 이렇게 잡으시고 뒤쪽으로 이렇게 넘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과 이렇게 결합을 해주시고 여기 이 부분을 이렇게 꺼내줍니다. 이렇게 꺼내주신 다음에 이 부분을 이렇게 여기 발 부분을 이렇게 해주시고요. 두 개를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시고 요 두 개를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이렇게 맞춰주시고 이 부분을 이렇게 결합을 시켜줍니다. 이렇게요. 반대쪽이 아니고요. 여기 이 부분이 튀어나온 부분 보이시죠? 이 부분과 이 부분을 결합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주시면 어, 벌써 센티널 프라임의 다리가 이렇게 하나 완성이 됐습니다. 잠시만요. 예, 이쪽 부분을 다시 예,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clears throat> 네, 목소리가 약간 나갔었네요. 똑같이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을 올려주시고요. 바퀴를. 그리고 이 부분을 떼주시고 네, 이렇게 해주시고 이 부분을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시고요. 이쪽 부분도 똑같이 이렇게 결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발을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접어주시면 어, 이렇게 발이 두 개가 이렇게 완성이 됐죠. 그리고 어, 이 부분을 이렇게 내려주시고 이 바퀴를 이렇게 양쪽으로 벌려줍니다. 아, 이 부분을 내려주시기 전에 요거를 먼저 이렇게 내려주시고요. 바퀴를 양쪽으로 벌려주시고 요거를 이렇게 내려주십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이렇게 내려주시고 네, 이렇게 내려주신 다음에 그리고 어, 여기 뒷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양쪽으로 아까 이렇게 뺐던 게 있는데요. 뺐던 거를 이렇게 두 개를 결합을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이렇게 벌려주신 다음에 네, 이 부분을 이렇게 벌려주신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접어줍니다. 접어주시고요. 이 부분을 접어주신 뒤에 요 창문을 내려주시고 센티널 프라임의 얼굴을 이렇게 꺼내줍니다. 얼굴이 나왔죠? 그리고 이 부분을 이렇게 창문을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요걸 이렇게 올려주시고 여기 요 부분과 요 튀어나온 부분과 요 홈 부분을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부분을 어 좀 꽉 끼워 주셔야 나중에 어 사운드 기믹이 제대로 작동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어 끼워 주시고요. 그리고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접어 주시고요. 잠시만, 초점이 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 부분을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리고 양쪽 바퀴를 이렇게 올려주시게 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정리했던 발을 센티널 프라임이 어 약간 어 뭐라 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세우기가 약간 좀 까다롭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주시고 그리고 팔을 그래서 이 부분과 이 부분을 이렇게 결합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네, 여기 떨어졌네요. 잠시만요. 그리고 팔을 내려주시고요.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고 반대쪽도 여기 요 뒷부분에 있는 팔을 떼어서 결합을 이렇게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이렇게 해주시고, 어, 빠졌네요. 잠시만요. 이렇게 해주시고 뒷부분을 내려주신 뒤에 이 부분을 내려주시고 뒷부분을 이렇게 정리를 이렇게 좀 해주시고요. 요 등껍 부분을 이렇게 갈라줍니다. 네, 어, 이렇게 하면 리더 센티널 프라임의 변형은 끝이 났고요. 일단은 잠시만요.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센티널 프라임이 어, 약간 세우기가 좀 까다롭게 되어 있습니다. 아이고, 네, 잘 안 세워지네요. 네, 일단은 이렇게 해놓고, 네, 어, 너무 높게 잡았네요. 잠시만요. 네, 일단은 어, 센티널 프라임의 어, 비클 모드에서 로봇 모드로 가는 변형은 끝이 났고요. 일단은 이렇게, 이렇게 전체적으로 어, 센티널 프라임의 생긴 모습은, 일단 얼굴은 이렇게 어, 좀 영화에서 나왔듯이 어, 좀 늙, 늙었는 이렇게 수염이 좀 있고 좀 많이 늙, 늙게 나왔고요. 전체적인 어, 로봇 모드의 디테일은 어, 아주 괜찮습니다. 예. 이렇게 걱정했던 등 부분도 이렇게 갈라지게 되어 있어서 이질감을 좀 없애줬고요. 그리고 어, 아주 변신도 까다롭지만 그만큼의 또 멋을 자랑하는 센티널 프라임입니다. 네, 그리고 어, 아까 동봉이 돼 있던 방패와 칼을 이렇게 센티널 프라임에 이렇게 주먹을 펴주신 뒤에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이쪽도 펴주고, 이렇게 오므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그리고 어, 방패 기믹은 이쪽 중앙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방패가 어, 다른 모양의 방패로 이렇게 변형이 됩니다. 네, 어, 삼 편 제품의 어, 공통적인 특징은 어, 무기를 이렇게 홈이 이렇게 많이 있는데요. 요런 부분에 무기를 이렇게 많이 꽂을 수 있다는 점인데요. 어, 예를 들자면 이건 어, 트랜스포머 무비 제품이 아닌 어, 다른 유니버스라는 제품의 무기고요. 이런 무기들도 이렇게 아무 홈이나 이렇게 결합이 됩니다. 뭐 이런 데도 결합이 되고 여기 손에도 이렇게 결합이 되고요. 어, 삼 편 제품에 나오는 모든 무기는 당연히 결합이 되고요. 무비판이 아닌 다른 제품도 저런 홈에도 이렇게 맞게 결합이 됩니다. 네, 어, 이것으로 센티널 프라임 비클 모드에서 로봇 모드로 가는 변형은 끝이 났고요. 네, 어, 여기서 리뷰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트랜스포머 광팬이었습니다.